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애기의 상태를 확인합니다. 오늘 아침은 정말 상쾌하게 시작하는 녀석입니다. 잠을 잘 잤는지 기지개도 켭니다. 제가 키우는 아구몬인데 이 녀석 똥도 안 싸고 말도 잘 듣습니다. 귀여워. 소닉이도 이유는 모르겠는데 제가 앞에서 얼쩡거리면 나와서 밥을 먹습니다. 근데 그냥 알짱만 거리고 간식을 안 주면 가버립니다. 이미 간식의 노예가 되어버린 소닉이입니다. 소닉이 기준 왼쪽 볼이 수술했던 곳인데 수술 자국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아주 건강합니다. 이렇게 막 달리다가 잠시 나오는 소닉이는 어디를 갈 것 같나요? 정답은 다시 달린다입니다. 정말이지 건강한 녀석입니다. 꾸릉이는 자꾸만 웁니다. 이유는 탁자 위에 밀웜이 있기 때문입니다. 소닉이는 의문의 안팅을 시작합니다. 왜 하는 거죠? 이유는 모르겠지만 무료로 소닉이의 응꼬를 볼 수 있다는 건 행복합니다. 그리고 이때가 기회이니 배를 많이 만져줍니다. 소닉이가 안팅을 한 거는 자신의 오줌이었습니다. 놀라지 마세요. 야생의 고슴도치는 본인 똥도 먹고 안팅을 합니다. 빨리 닦아줍니다. 닦인 오줌을 좀 더 할짝거려보지만 이미 오줌은 없습니다. 소닉이는 아쉬워합니다. 소닉이 볼의 상태는 밀웜을 먹이며 더 자세히 봅니다. 소닉이가 너무 움직여서 하나는 소닉이 배에 잠시 놓고 먼저 하나씩 먹입니다. 소닉이 기준 왼쪽, 여러분들 기준 오른쪽의 볼이 수술을 했던 곳입니다. 하지만 이미 털도 다 자라서 수술 자국은 보기 힘듭니다. 아직 녹는 실은 완벽하게 녹진 않은 것 같지만 그래도 잘 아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건강한 소닉이를 집에 다시 넣어줍니다. 밥을 먹으러 가는 줄 알았지만 열심히 운동을 합니다.
먹고 싶어?
꾸릉이는 계속해서 탁자 위에 밀웜을 탐합니다.
먹고 싶어?
본인 키에 보이지도 않았을 텐데 참 신기합니다.
없어.
제 손에 있는 밀웜을 다 먹고 가버립니다. 쿠키 영상.
에휴.
소니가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, 궁둥짝 만지게 해줘.
궁둥짝 궁둥짝
미로미도 응원해줘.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.
궁둥 궁둥 궁둥짝.